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툴레에서 새로 출시한 트렁크 캐리어죠. 어, 그동안 툴레 트렁크 캐리어들이 어, 조금 다른 경쟁 업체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약했었어요, 사실. 근데 요번에 아웃웨이라는 제품이 새로 출시가 됐거든요. 어, 세 가지 상품이 출시됐는데 어, 굉장히 강력하게 어, 변화된 모습으로 어, 다시 출시가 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 세 가지 중에서 어, 플랫폼 형태, 받침대 형태로 되어 있는 트렁크 캐리어인데, 받침대 위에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어, 자전거 캐리어입니다. 아웃웨이 플랫폼 구구삼, 어, 구구삼이라는 어, 코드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두 가지, 나머지 두 가지는 이 받침대 형태가 아니고 이 팔걸이 형태라고 하죠. 어, 팔걸이 형태의 두 대짜리, 세 대짜리 제품이에요. 구구사, 구구오. 어, 그래서 어, 세 가지 제품을 출시를 했고요. 자, 한번 오늘 어, 주인공이죠. 어, 플랫폼 제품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평상시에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로 어, 보관하실 수 있어요. 어, 굉장히 얇고 폭도 굉장히 어, 받침대 형태인데 굉장히 작게 어, 접혀 있는 상태로 또 보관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고요. 자, 이 제품 펼쳤을 때는 딱 요 그림이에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자, 이 그림으로 어, 이 차량 위아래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플랫폼 받침대에다가 자전거를 올려서 어, 이 집게로 고정하고 스트랩으로 딱 고정할 수 있는, 우리 견인장치용에서 이지폴드라든가 벨로스페이스, 벨로컴팩트 그런 제품이랑 비슷한 어, 사실 거의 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집게 형태랑 이 손잡이 부분 어, 굉장히 고급 제품들로 어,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이 제품 한번 바로 설치하는 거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아무리 좋은 트렁크 캐리어도 어, 마찬가지예요. 어떤 트렁크, 뭐 툴레가 아니더라도 다른 캐리어들도 항상 이 트렁크를 먼저 세척을 한 다음에 거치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뭐 예를 이런 뭐 세정제라든가 이런 이런 걸레 없더라도 차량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물티슈 같은 거 어, 넣어 두시면 물티슈 한 장 뽑아서 쭉 한번 닦아 주시고 자전거 캐리어를 거치해야 차량 페인팅도 어, 보호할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자, 바로 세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거치 위에 걸리는 부분, 이 부분이랑 중간 어, 거치되는 부분, 하단부, 또 어떤 캐리어들은 옆에 또 거는 것들도 있죠. 그럼 여기 옆에도 같이 닦아 주셔야겠죠. 자, 다 닦을 수는 없고 어, 딱 거치하는 부분 해서 이렇게 한 번씩 깨끗하게 닦아 주시고요.
어, 영상 찍기 위해서 닦는 게 아니라 자전거 캐리어를 달았을 때 주행하면은 약간씩 미세하게 흔들리면서 어, 이 차량 페인팅이 손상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차량에 거치하기 위해서는 저희 레이에다가 이제 거치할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레이 차량이라든가 일반 밴, 그리고 에스유브이, 어, 그런 차량들, 어, 그런 차량들 이렇게 납작하잖아요. 어, 여기 왜 승용차 세단이나 아니면은 뭐 쿠페 형태 그런 차들은 뒤에가 엣지 형태, 끝부분이 트렁크가 엣지로 되어 있어요. 어, 그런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지금 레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가 평평하기 때문에 어, 이 지지대 부분이 평평한, 네, 이 평평한 이런 받침대를 사용을 할 거고요. 만약에 승용차 세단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꺾여져 있는 어, 엣지 형태로 되어 있죠. 트렁크 엣지 부분에 딱 거치, 거치할 수 있는 그 지지대가 있어요. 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오늘은 레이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 평평한 어, 요 받침대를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단부에 걸리는 부분이 있고요. 위에 이제 중간에 여기 지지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지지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거는 여기 중간 요 부분에 껴주면 돼요. 그리고 요게 이제 이렇게 움직이고 각도도 이렇게 어느 정도 어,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위, 이, 요 각도, 요 각도는 그냥 움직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요 각도는 요거를 돌려주시면은 음, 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차량에 맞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평평한 거 지금 거치를 해놨는데 요 반대쪽에도 그냥 이렇게 쭉 껴주시면 돼요. 자, 끝까지 껴주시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차량 어, 장착할 때 요거 바로 거치하시면 안 되고, 지금 바로 거치하게 되면은 이 받침대가 어, 차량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레버, 레버를 이렇게 당겨 주시고, 자, 요 부분을 어, 이쪽으로 당겨 주시는 거예요. 자, 당겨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다시 어, 고정. 자, 고정을 해 주시면은 어, 거치할 때 여기 이제 간섭이 안 일어나죠. 이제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요 하단부, 이 차량 금속, 이 하단부가 이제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야지만 어, 걸릴 수 있어요. 물론 뭐 플라스틱이랑 금속이랑 같이 겹쳐져 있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네. 이 얇기만 요 공간에 어, 들어가면은 문제 없겠죠. 근데 플라스틱만 여기 걸린다? 그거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하단부에 잘 걸리는지를 내 차 어, 확인을 해 주시고 어, 거치를 해 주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좌우로 차량이 이 밑에가 딱 일자가 되어 있진 않고 이렇게 라운드 형태로 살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각도에 맞춰서 딱 껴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아주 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 트렁크를 자 열 때는요, 요거를 완전히 열지 마시고 어, 자 살짝 한 최대 십 센티미터까지만 어, 열어 주시고, 자 요거를 다 껴주시는 거예요. 자, 센터를 맞춰서 껴주고, 어. 자, 그 다음에 요거 옆에 사이드에 있는 거를 레버를 이용해서 자, 요거를 풀러 주셨죠. 어, 풀은 상태에서 자, 요거를 쭉 위로 올리는 거예요. 자, 위로 쭉 끝까지 당겨서 자, 요거를 위에다가 자, 여기 이제 각도를 조절하실 때는 이 위에 회색 다이얼 있죠? 다이얼을 조절하시면은 요 각도에 딱 맞춰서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레이 차량 지금 요 하단부에 걸고서 위로 쭉 올려 주시잖아요. 어, 안타깝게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유리에 원래는 하단부에 원래 딱 견착이 돼야 되거든요. 어, 근데 아쉽게도 어, 여기까지 지금 올라오질 않아요. 레이가 여기가 굉장히 높아서 어, 거치가 안 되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 개인 어, 저희 랙스토어 차량인데 어, 여기가 철판에다 지금 거치를 했어요. 근데 철판에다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 철판이 약간 찌그러질 수도 있어요. 사용하시다 보면은 어, 찌그러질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사실 감안하고 사용할 어, 계획이에요. 근데 보통 원래는 매뉴얼상에 이 유리에다가 거치를 하게 되어 있고, 이 유리 하단부 어, 여기 부분에 거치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쪽 반대쪽에서 보면은 지금 와이퍼가 있잖아요. 어, 자, 와이퍼가 여기 있는데 와이퍼 하단부에 거치를 하는 거죠. 뭐 이쪽에다 한다고 해도 상관없겠지만 문제는 이 와이어, 와이퍼가 움직이면서 간섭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퍼 바로 밑에 있는 유리 부분에 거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레이 차량은 어, 끝까지 올렸는데도 자, 여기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만 어, 철판 딱 모서리 부분으로 해서 힘 잘 받게 어, 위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어, 후크 있죠? 어, 후크를 바로 위에다가 거치할 거예요. 어, 레이 차량은 이 위에 걸리는 부분 있죠? 여기도 금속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쭉 올려서 여기다가 이렇게 거치를 해주시고, 자, 여기 반대쪽도 쭉 당겨서, 자, 쭉 당겼는데 지금 여기까지 안 오거든요. 자, 이럴 때는 요거 다이얼 있죠? 어, 다이얼을 많이 풀어주세요. 최대한 풀어주시면 이렇게 올라오죠. 네, 당황하지 마시, 하지 마시고, 어, 여기 하단부에 여기 보시면 다이얼 있죠? 다이얼을 풀르면은 요게 더 늘어나요. 어, 늘어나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요거를 이제 끝까지 조여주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돌아가는데 어, 이렇게 헛돌다 보면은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있어요. 자, 걸릴 때 자, 한번 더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주유구 뚜껑 있죠? 주유구 뚜껑 같이 약간 따다다닥 소리를 낼 거예요.
자, 여기 반대쪽도 한번 볼게요. 반대, 반대쪽을 먼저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다시 이제 조여주잖아요. 처음에 당황하지 마세요. 요게 이렇게 헛돌아요. 계속 헛돌다가 이렇게 조금 이제 힘을 받기 시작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끝까지 돌려주시는 거예요. 돌리다 보면은 이제 우리 주유구 뚜껑 돌리는 것 같이 소리가 나거든요. 따다다닥 하면서 어, 토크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소리 날 때까지. 네. 여기도 마찬가지. 반대쪽이랑 여기 마찬가지. 네, 이렇게 음, 소리 날 때까지만 어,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지금 위에 아주 잘 고정이 잘 되어 있고요. 어, 하단부도 지금 완벽하게 딱 고정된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거 마지막으로 양쪽에 있어요. 요거를 끝까지 체결을 해주시면은 어, 완전히 딱 고정이 되는 거죠. 아주 단단하게 어, 지금 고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받침대, 자전거 거치하는 부분이죠. 어, 요거를 바로 세워줄 건데, 아까 우리 어, 본 것 같이 요 회색으로 된 레버, 회색으로 된 레버 잘 보시면은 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 있죠. 어, 그런 것들이 다 작동하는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끝까지 자, 올려주시고요. 자, 보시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 타워, 이 검은색 U자로 되어 있는 타워 있죠. 타워가 지금 수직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근데 이 자동차 쪽으로 약 오 도 정도, 어, 오 도 정도 각도기 뭐 가져, 가지고 다니실 필요 없고, 어, 살짝만 더 기울인다, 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오 도 정도 맞춰주시고 요거 회색 레버를 음, 자, 고정해 주시면은, 어, 완전히 이제 거치가, 어, 완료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받침대 있죠? 어, 요거는 그냥 레버 없이 올리고 내릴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밑에 하단에 보이면은 하단에 약간 딸깍 하면서 들어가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 하단부가 약간 딸깍 하면서 어, 딱 고정되는 느낌이 있어요. 자, 요렇게 세팅을 해 주시고, 자, 요거 받침대, 어, 자, 평상시에는 자, 이렇게 접어서 조그맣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고, 어, 자, 자전거를 거치할 때는 이렇게 넓게 펼쳐서 자전거를 거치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 이 간격도, 이 받침대 넓이도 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자전거 올리기가 아주 좋은 어, 그런 형태고요. 당연히 애기들 자전거도 거치할 수 있게끔 요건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애기들 자전거도 가능하고, 당연히 어른 자전거들도 어, 문제없이 대각선으로 해서 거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 자전거가 더 긴데 어, 요거 좀 짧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스트랩, 아주 긴 스트랩이 있어요. 별도로. 그 스트랩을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팻바이크 스트랩, 툴레에서 나오는 팻바이크 스트랩을 이용해서 더 긴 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전거를 최대 두 대 거치할 수가 있는데요. 이 두 대 거치할 때, 어, 한 대당 최대 십오 킬로그램씩, 두 대에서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거치하실 수가 있어요. 혹시나 전기 자전거 사용하시는 분들, 어, 전기 자전거 사용하시는데 어, 그러면 요거 한 대 삼십 킬로그램까지니까 한 대 이십오 킬로그램다 내 자전거 거치할 수 있지 않느냐? 어, 절대 안 됩니다. 한 대당 십오 킬로그램씩 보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어, 여기 이 요 부분이 전체가 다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요. 아주 단단한 플라스틱이지만, 어, 전기 자전거 거치하고서 이제 갑자기 충격을 받았을 때, 어, 손상이 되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어, 꼭 유념해 주시고요. 자, 이제 여기 바깥쪽 부분에다가 자전거를 한번 거치를 해 볼게요. 자, 여기 스트랩 안쪽에 보시면은 자전거, 자, 우리 받침대 자전거 이렇게 바퀴 올릴 때 요게 이제 간섭이 될 수 있는데, 여기 뒷부분에 여기 딱 걸어주는 부분이 있어요. 스트랩을 딱 끝끝에 걸어주시면은 자전거 바퀴 올릴 때, 어, 간섭 없죠. 그래서 좀 편리하게 쾌적하게 또 자전거를 올리실 수 있잖아요. 자, 요렇게 하고 여기 지금 두 번째에다 올릴 거예요. 두 번째 올릴 건데, 자, 요거를 여기 어느 정도 이렇게 벌려진 상태에서는, 자, 여기 잡고 당기잖아요. 여기 잡고 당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쭉 이렇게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여기 바로 뺀 다음에, 어, 재빠르게 또 다른 데에다가 이렇게 바로 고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down tube, down tube에다 고정을 해볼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여기 다운 튜브 이 부분에다가 바로 물어서 고정을 하면은, 어, 더 완벽하게 또 고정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다운 튜브도 카본, 어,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요. 어, 적당한 토크로 네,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잠금 장치를 이용해서, 어, 열쇠를 잠가 주시면은, 어, 이렇게 헛돌면서 자전거를 이제 도난 방지, 어, 기능이 활성화된 것을 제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바퀴를 고정을 해줄 때 요거, 어, 림 보호해주는 림 protector, 어, 림 위에다 올려주시고 이렇게 딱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스트랩 넣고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어, 요거를 더 강하게, 자, 어, 이렇게 해서, 어, 자전거를, 어, 단단하게 딱 고정했습니다. 자, 지금 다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하단부 보시면은 이 번호판, 어, 레이 번호판이 완전히 지금 다 노출이 되어 있죠. 어, 번호판을 전혀 가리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구구삼의 장점이 이제 번호판을 가리지 않는다.
근데 어, 팔걸이 형태들은 어쩔 수 없이 자전거가 쭉 내려와서 안 가리는 차량도 있겠지만 범퍼에 있는 번호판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안 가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 레이 같은 경우에는 어, 행잉으로 사용했을 때는 가리기 때문에 어, 별도의 또 번호판을 거치를 해줘야 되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또 뒤에서 완전히 노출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이렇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 어, 아웃웨이 플랫폼 할 수 있고요. 자, 요번에 출시한 이 플랫폼 아웃웨이 플랫폼 구구삼, 어, 지금 트렁 견인장치용 자전거 캐리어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어, 굉장히 퀄리티나 그런 작동하는 그런 기능들 어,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아주 각을 잡고 제대로 잡고서 만든 어, 그런 캐리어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툴레에서 나오는 견인장치용 자전거캐리어 이지폴드 엑스티 어, 세 대짜리가 지금 어, 제가 갖고 와봤는데, 자, 요것도 받침대 펴주면은, 자, 여기 바퀴 거치하는 거 보시면은 요 스트랩 부분, 요것도 동일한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동일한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 잡는 거 보시면은 저희 견인장치용 자전거 캐리어 중에서도 이 다이얼 있죠? 자, 이게 다이얼이 일반적으로 토크가 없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고급 모델들, 아주 고급 모델들에만 이런 토크 기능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이 자전거 캐리어 요거에도 지금 토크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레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 제품이라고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지폴드도 지금 휠베이스 굉장히 넓잖아요. 어, 여기가 굉장히 넓은데 지금 요거, 요거 받침대도 굉장히 넓죠. 자, 이제 접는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 건데, 어, 요거 간단하게 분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원래 상태로 정렬을 해주시고, 뭐 아예 분리를 해 놓으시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평상시에 보관할 때 요거를 약간 조여서 여기가 약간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 어, 집게가 힘이 들어간 상태, 이렇게 벌려져 있으면은 주행 중에 이거 풀려 가지고 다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요걸 조여서 약간 이렇게 힘이 들어간 상태, 그 상태에서 여기 열쇠를 이용해서요, 여기를 잠가 주시면은 이제 풀림 방지 기능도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상태로 놔 주시고, 자, 요 받침대를 자, 이렇게 접었죠. 어, 자, 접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완전히 이렇게 올리실 수 있어요. 자, 올린 상태에서 혹시나 주행 중에 여기 이렇게 쭉 뒤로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여기 타워에다가 요거 받침대 스트랩을 이용해서 타워에다가 한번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어, 고정해 주시고, 음, 요거는 이렇게 이쁘게 다시 정리를 어, 해주시면은 어, 이제 깔끔하게 요거 이제 뒤로 안 떨어지겠죠. 어, 요 상태에서도 지금 번호 지금 다 노출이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접어 놓은 상태에서 주행하시다가 자전거 실을 때 다시 펼쳐서 자전거 올리고 고정만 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혹시나 도난될 수도 있잖아요. 어, 쉽게 도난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도난 방지를 위해서 자전거 캐리어의 도난 방지는 바로 옆에 열쇠가 또 따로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잠궈 주시면은 어, 풀리지가 않거든요. 지금 헛돌고 있어요. 그냥 헛도는 상태거든요. 어, 양쪽에 다 있어요. 양쪽에 있는 어, 이 잠금 장치 열쇠를 다 잠가 주시면은 이 헛돌기 때문에 이걸 풀어야지만 얘를 분리해서 어, 이제 다 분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난 방지까지 기본으로 되는 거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오늘 툴레에서 새로 출시한 트렁크 캐리어 받침대 형태죠. 어, 아웃웨이 플랫폼 구구삼 모델을 오늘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